성경 사도행전 4장 11절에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다른 타종교는 결단코 구원이 없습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죄에서, 뜨거운 지옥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모든 죄에서 지옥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강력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고 영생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